안녕하세요. 한자삼락의 심연진입니다. 한자삼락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. 오늘은 견우와 직녀가 오작교에서 만나는 어, 이 칠월 칠석이에요. 일 년에 한 번 만나잖아요. 그러니까 저는 매일 여러분과 아, 이 일요일 빼놓고는 항상 만나서 이렇게 낯설지 않으시죠? 자, 그러면은 또 오늘도 새로운 것을 또 여러분께 그 강의를 할 테니까 집중해서 들어주세요. 제가 준비한 거는 시옷 부분에 살필성, 이거는 살필성이라고도 하고 줄일생. 그 살필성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어 뭐 성묘, 성찰, 뭐 귀성, 이렇게 왜 이제 다음 달 되면은 또 음, 추석 명절 있잖아요. 그러면은 귀성객, 귀향 뭐 이런 말 하잖아요. 그죠? 그럴 때 귀성할 때도 쓰고, 아니면 뭐 이 생으로 읽을 때는 생략, 이하 생략 뭐 이런 얘기할 때 생략한다. 이럴 때 이제는 생으로 읽어야 돼요. 이거는. 그러면 이거는 쉬워요. 이렇게 이거 적을 소자잖아요. 그죠? 그러면 적은 것조차도 아주 자세하게 살펴본다 이런 얘기예요. 그러면은 이 글자 살필성에 나올 때 보면은 음, 우리가 사자성어 중에 일일 삼성이라고 있어요. 그러니까 일일 하루죠. 그 다음에 아이고 좀 더 일일 삼성. 그건 뭐냐면 하루에, 이거는 잘못 착각하고 쉬, 착각하기 쉬운 게 뭐냐면, 그러니까 세 번을 반성하는 게 아니고 하루에 세 번 반성한다 이런 게 아니라 세 가지를 놓고 반성한다 이런 얘기예요. 뭐냐면 내가 부모님께 효도는 다 했는지, 또 아니면은 글 공부를 게을리하지는 않았는지, 하나는 그 친구 간에 내가 신의를 저버리진 않았는지, 이 세 가지를 놓고 반성한다 이런 얘기예요. 일일 삼성. 그러니까 하루에 세 가지를 놓고 반성한다 이제 이런 얘기예요. 자, 그 다음에 우리가 또, 또 이렇게 음, 다른 글자로 넘어가면 잎, 엽. 자, 이, 이 위에 있는 초두머리는 풀, 꽃, 뭐 나무, 뭐 나, 나, 나무가 아니라 그러니까 풀이라든지 꽃, 그러니까 식물, 식물과 관련된 게 많이 나와 이거는. 그러면은 요 초두머리 밑에 나와 있는 글자는, 제가 이게 동그라미 친 이 부분의 글자는 뭐냐면은 열불엽. 그래. 이파리들 보면 되게 엷잖아요. 막 그물맥도 다 보이고 막 이럴 정도로, 아, 물론 안 그런 것도 있지만 두꺼운 것도 있지만, 그 열대식물 같은 건 두꺼운도 많, 두꺼운 것도 많잖아요. 그죠? 근데 얇은 걸 보면은 이제 그물맥도 다 보일 정도 얇잖아요. 그죠? 그래서 이거는 엷다, 열불엽이란 뜻도 그 뜻이 있고, 요 글자 동그라미 친 글자는 그러면 초두머리까지 해서 이거는 잎, 엽. 그래서 뭐 예를 들어 낙엽, 뭐 엽서, 뭐 이런 거 할 때도 쓰는데, 우리가 이게 열불엽이라는 걸 모른다고 치고, 그러면은 이 위에 있는 거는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 나무목이 있으니까 나뭇잎, 이파리, 뭐 아니면은 풀 이런 거, 꽃 이런 거 관련된 게 나온다 그랬잖아요. 그죠? 이 글자는 그러면 세상 세자잖아요. 세상의 모든 나무에는 이파리가 있다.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은 외우기가 쉽지 않나, 제 생각이에요. 이거는. 그래서 이, 이 열불엽으로 그냥 외우셔도 되고, 잘 안 외워지면 그렇게, 그러니까 한자는 연상을 하면서 외우시는 게 제일 좋아요. 그러니까 그렇게 외우신다든가, 아니면은 이거는 사자성어가 추, 그 다음에 추풍, 풍, 바람풍, 그 다음에 떨어질 낙. 이거는 떨어질 낙, 떨어질 낙. 그러면 추풍낙엽, 그러면 어떤 이제 그냥 직역을 하면 가을 바람에 떨어지는 나뭇잎인데 추풍, 가을 바람에 떨어지는 잎 이렇게 되잖아요. 그런데 이거는 속뜻은 뭐, 뭐냐면 어떤 형세나 세력이 갑자기 기울어지는 거. 그러니까 예를 들어 내가 사업을 잘했었는데 이게 뭐 안 돼서 가세가 기울어졌다든가, 아니면 내가 권력을 쥐고 있었는데 예를 들어서 나하고 그 어떤 음, 나를 아주 경계하고 서로 적대감이 있는 사람한테 내가 만약에, 그러니까 예를 들면 옛날에 뭐 김종서하고 수양대군 그 사이에서 그 수양대군이 이 김종서를 제거하잖아요. 그죠? 그럴 때처럼, 아니면 이방원이 뭐 정도전을 죽인다든지 이럴 때 아, 이렇게 기세등등했던 사람이 하루아침에 딱 몰락하거나 이럴 때 추풍낙엽 이런 식으로 자연을 갖다가 빗대어서 이렇게 그 비유적으로 설명할 때도 있어요. 그러니까 사자성어를 볼 때. 자, 그러면, 그러면 다음 글자로 또 넘어갈게요. 제가 준비한 거는 도울조. 자, 도울조는 말 그대로 돕는다 이런 얘기예요. 그러니까는 이거랑 뜻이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도울부, 우리가 상부상조 이런 말 하잖아요. 그죠? 도울부. 그러면은 이 그 도울조자 같은 경우에는 내가 힘 닿는 데까지 최선을 다해서 도와줘야 돼요. 상대방을 도울 때. 그러니까 예를 들어 우리가 티비에서 보면은 어떤 아이가 이제 부모님이 예를 들어서 뭐 교통사고로 돌아가셔서 할머니한테 크는데 할머니가 편찮으셔서 얘가 다 할머니를 부양하고, 그러니까 봉양하고 뭐 빨래하고 밥 짓고 뭐 이런 거 다 하고 다니면서 학교 다니는데 뭐 이런 거 가끔 티비에 나오잖아요. 그러면 이제 사람들이 뭐 에이아르에스로 이제 한 통화 하는데 만약에 삼천 원이다. 그러면 그 십시일반이라고 해서 나도 조금 한 통화에서 삼천 원을 냈는데 누구도 누구도 하다 보면 나중에 막 일억 이렇게 막 크게 쌓이고 막 이러잖아요. 그럴 때 여기 앞에 있는 이렇게 생긴 글자는 눈목이 아니고 또 차예요. 또 차. 눈목은 밑에가 그냥 똑같아요. 길이가. 근데 이거는 길잖아요. 그죠? 그럼 뭐냐면 또 차라는 거는 원래 그림으로 나타나면 이렇게 제사상에 이렇게 그 제사용 그릇이 이렇게 제기가 있으면 여기다가 만약에 대추를 담는다 그러면 대추나 밤 이런 거 올려놓잖아요. 그죠? 이렇게 쌓고 쌓고 또 쌓고 이렇게 쌓여져 있는 모습이 또 차예요. 또 쌓고 또 쌓고 또 쌓고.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뭐 돌잔치나 칠순잔치 뭐 이러면 옆에 상 옆에 뭐 사과가 이렇게 층층이 이렇게 있, 있다거나 과일들이 막 그런 게 있잖아요. 그죠? 그런 것처럼 층층이 쌓여있는 모습을 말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누군가를 내가 도와줄 때 최선을 다해서 내 있는 힘껏 도와주는데 또 도와주고 또 도와준다는 거는 아까 제가 비유, 예를 들었던 그 만약에 어린 그 뭐 초등학교 다니는 친구가 있다. 그러면 한번 내가 에이아르에스로 삼천 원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이제 끝까지 이 친구가 예를 들어서 뭐 고등학교 과정 그 끝날 때까지 성인이 되기 전까지 미성년자 그 기간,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고등학교 삼 학년 나이까지 내가 좀 도와준다. 이렇게 꾸준하게 도와준 사람이 있을 거 아니에요. 그죠? 그럴 때 또 도와주고 또 도와주고 이런 식으로 어제 하루만 끝나는 게 아니라 오늘도 내일도 이런 식으로 돕고 또 도와준다. 이제 이런 얘기인데, 그래서 우리가 보통 보면은 뭐 상부상조 할 때 이제 서로 상자 써서, 그러니까는 서로 상자 쓰면은 아이고 서로 상 그러면 상부상조 이런 식으로 해서 돕고 또 도와주는 걸 말하는 거고, 서로가 도와주는 거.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뭐 조언이 필요하다. 저 사람한테는 이런 얘기를 해줘야 돼. 조언이 필요해. 아니면은 조연, 주연 밑에 조연. 그러니까는 우리가 이제 뭐 드라마 이런 거 보면은 거기에서 아주 그 주연을 맡은 사람이 있는가 하면 이 주연을 서포트해주는 조연이 있잖아요. 그죠? 그럴 때 조연 할 때 이 조자를 쓴다는 거. 어, 뭐 단어는 뭐 이거는 흔하게 많이 나오는 거고 다 거의 다 아는 글자들이죠. 그러면은 제가 오늘 준비한 이 세 글자를 한번 정리해 보면은 우리가 처음에 살필성을 배웠고, 그죠? 그 다음에 우리가 또 배운 게 기억하시죠? 세상의 모든 나무에는 이파리가 있다. 잎, 엽. 이 세 자를 배웠어요. 자, 오늘 이 세 자, 저, 잘 기억해 두시고, 어, 또, 어, 내일 또 뵙겠습니다. 건강한 모습으로 뵙길 바라고, 어, 지금까지 한자삼락의 심연진이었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